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충남 태안에 있는 최성목 사장님 댁에 수석과 정원석 갤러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최성목 사장님께서 운영하는 정원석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자연석입니다. 강돌이죠, 강돌. 지금은 구할 수 없는 이렇게 정원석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보십시오. 예, 자연에서 이렇게 미석 계열, 초코석 계열, 예, 청석, 오석 종류, 이렇게 변화석들로 꽉 차 있죠. 예, 사이즈는 보통 60에서 2m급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우리가 정원석 하면은 산돌, 토종석도 있고 또 이렇게 가공해 놓은 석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는 100% 자연석이죠. 예, 제가 이렇게 건조된 상태에서 촬영을 해서 화려하질 않은데 사실 대단합니다. 여기 와서 보면은 예, 변화도 좋고, 자, 이렇게 청석 계열들 정리가 다 잘 되어 있는데요. 예, 귀한 석들입니다. 지금은 강에서 이런 석들 구하기 힘들죠 지금. 예. 자, 보십시오. 제가 물을 호스로 해서 물 한번 뿌리면 더 좋은데 예, 여건이 그렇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최성목 사장님은 저하고 또 이렇게 또 절친이라서, 자, 지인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시는 그런 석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문자를 아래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아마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공급할 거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대단하죠. 예. 요즘 그 강돌 이렇게 구입하기가 사실 힘듭니다. 예. 자, 보십시오. 초코 미석 계열들이 저도 수석은 합니다만은, 자, 이런 석들이 흔치 않은 석들입니다. 이게 예, 변화도 좋고 어떻게 파도 없고 깔끔한 석들이죠. 자, 보십시오. 예, 여기 변화석 보이나요? 예, 이런 석들 잔디밭에 이렇게 몇 점만 갖다 놔도 화려한 석들이죠. 예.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변화 좀 보십시오. 예. 자, 이렇게 가정집에 이렇게 잔디밭에 몇 점씩 갖다 놓으면은, 예, 멋진 석들이죠, 다. 자, 요즘은 이렇게 강돌로서 이렇게 저거하기가 힘듭니다. 구하기가. 예, 거의 다 보면은, 예, 산돌들이죠. 예. 토중석들. 자, 이 석도 사이즈가 대단하죠. 자, 여기 넓은 석, 예, 이 너럭바위 넓은 석 한 점 보여드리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 석은 지금 2.3m, 3m 정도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평바위로 아주 잘 되어 있죠. 예, 전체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예, 필요하신 분들은, 예, 아래 전화번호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은, 연락 주시고 그 상담을, 여기 최성국 사장님하고 상담을 하면은, 또 이렇게 저하고 또 이렇게 절친이기 때문에 아마 저렴한 가격으로, 예, 주실 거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이쪽부터 한 점 한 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호박석 칼라석이죠. 자, 옥동천도 있고, 예, 이렇게 중심에 태양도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부대물들도 있고, 여기 변화석들이, 자, 이 바닥에 다 이게, 예, 초코석들, 이 변화석들 보십시오. 변화석들 대단하죠? 자, 이렇게 패임석도 있고, 예, 이렇게 화단 가에 중간중간에 다 있죠? 예, 이렇게 청석 변화석들, 예, 큰 이렇게 두꺼비도 있고, 자, 이 석은 그 내린천 돌 같죠? 자, 이 위에도, 예, 이렇게 수마가 잘 된 석, 예, 수감결석이고, 자, 문양석, 칼라석들이 꽉 차 있습니다. 예, 이 석은, 예, 평창돌, 예. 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호박석 칼라석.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다육이도 심어놓고, 예, 정원석 그 부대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쪼꼬석이죠? 쪼꼬미석입니다. 쪼꼬미석. 자, 사이즈가 한 60에 고가 35 정도 됩니다. 예, 대단하죠? 자, 이렇게 꽃잔디도 아주 잘 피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큰 변화석도 있고, 예. 자, 이 석은 노을석인데, 예, 사이즈가 크죠? 예. 노을석입니다. 노을석. 자, 이렇게 화단가에, 아, 참 대단합니다. 예. 이건 가공해서 놓은 석이고, 자, 이렇게 공룡알처럼, 예, 이런 건 가공된 거죠. 자, 이쪽에 변화석들이 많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다육이도 있고, 자, 변화 좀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투가, 예. 자, 제가 좋아하는 석인데, 자, 이렇게 학이, 자, 보십시오. 학 두 마리가, 예. 아, 무게 때문에 이게 받침대가 깨졌네요. 보십시오. 자, 밑에 이렇게 학이 있지 않습니까? 양쪽으로. 예. 학 두 마리가 딱 보이는 석이죠. 자, 월도 떠 있고. 자, 여기 위에 월이 있죠? 예, 위에 월이 떠 있고. 자, 한 폭의 그림을 멋지게 그려냈죠. 석질도 상당히 예, 차돌 계열이니까, 예, 꽉 차게 그려냈습니다. 예, 제가 오면은 이 석을 항상 보고, 예, 감탄하고 이렇게 감상합니다. 자, 또 이렇게 거북이 연출을, 예, 거북이 세 마리가 쭉 올라가고 있죠.
자, 저렇게 청석 변화석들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예, 여기도 예, 투가 시원하게 뚫렸죠. 예. 자, 이런 석은 이제 정원석이라고 보셔야 됩니까? 정원석으로. 자, 위쪽이 저렇게 패임 좀 보십시오. 쉽지 않은 패임이죠. 예. 예, 사이즈도 한 60에 1m 20 정도 됩니다. 예. 예, 너럭바위에 이 평바위지 않습니까? 예, 한 2.5m, 2.5m 정도 되죠. 예, 꽃돌도 이렇게 무령으로, 예, 무령으로 아주 그 가공 잘 되어 있죠. 자, 여기 예, 연출을 아주 잘 해놨죠. 자, 이 안에도 자, 보십시오. 자, 여기에 또 거북이 한 마리가 예, 하단에 큰 거북이죠. 예, 저쪽 안에 변화석이 있고. 자, 제가 물 한번 뿌려볼게요. 옛날에 그 곡식을 갈던 예, 그런 맷돌처럼 생긴 거죠. 예. 자, 이렇게 부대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원두막도 잘 지어놨고, 자, 이렇게 산경으로 추상으로 그림을 멋지게 그려냈죠. 예, 분재도 있고. 자, 이 정원석도 한 3m에 2m 정도 되죠. 예. 자, 여기 쪼꼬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이 쪼꼬 결 좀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해서 물터치를 한번 해드릴게요.
아, 정말 대단하죠? 예, 결이 다 살아 있습니다. 예. 자, 이런 석 이렇게 자연에서 지금 양석을 시키고 있는데, 예. 자, 이렇게 패임도 있고 변화가 있는 석이죠. 예, 석질도 아주 강합니다. 자, 이런 데도 보이시는 대로 이게 남한강 돌들이죠, 다. 예, 남한강에서 온. 예, 예, 이건 서강돌. 자, 이 석은 예, 포대화상이죠, 포대화상. 우리가 절에 가면은 예, 볼 수 있는 석입니다. 중국에 이렇게 선을 많이 베푼, 예, 이렇게 포대자루를 들고 베푼 그런 스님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그 사찰에도 이런 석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예. 자, 요 안쪽으로 또 봐드릴게요. 예, 요런 돌은 그 서강돌이죠. 자, 여기 구형으로, 예, 피부감이 상당하죠. 예. 유리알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호박돌, 칼라석들, 옥동천, 예, 저기 그 분재해 놓았고, 자, 이 석은 이게 지리산 돌이요. 예. 사이즈가 지금 한 4m에, 예, 4m에 고가 한 1.5m 정도 됩니다. 예, 너무 커서 물터치를 못 하는데, 예, 청석 계열이죠. 이렇게. 예, 물터치를 하면 진하게. 자, 여기 근육질 보이나요? 예. 웅장하죠? 예, 사이즈가 꽤 큽니다. 자, 제가 쪼꼬서 큰 석 한 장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그 부대물들을, 예, 잔디밭에, 예, 잔디밭에 잘 설치해놨죠? 자, 이 변화선 보십시오.
예, 양석이 잘 돼가지고, 자, 이 쪼꼬 계열인데 보이시나요? 예, 자연 그대로. 자, 여기도, 자, 이 석은 덕산돌 같습니다. 덕산 쪼꼬. 한 70에 고가 한 80 정도 됩니다. 자, 70에 한 80 정도. 예, 초코석이죠, 초코석. 자, 이렇게 사슴하고 양쪽에, 자, 뿌리 길게 올라온 사슴하고 같이 연출이 된 거죠. 이렇게 파란 잔디가 있으니까 이 대석들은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죠. 예, 어울립니다. 이렇게 잔디밭에서는, 예, 잔디밭에서는 큰 석들이 이렇게 어울리죠. 자, 이 사슴도, 예, 동으로 부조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자, 또 앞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쪽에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연도 있고 수련이죠, 수련. 예, 이렇게 돌들 물터치 하면 이렇게 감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세필석, 미석이고, 예, 세필문양석, 저 안에 쪼꼬도 저렇게 있고. 자, 여기 세필석이 좋은 석이 하나 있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중심에 이렇게 태양이 있는데 핵도 있지 않습니까? 예, 세필무늬가 잘 들어가 있죠? 자, 보십시오. 자, 위에는 이렇게 구름 문양이고 밑에는 산경 문양을 잘 그려냈습니다. 예. 예, 제가 지리산에서 태양이 뜨고 있는 일출을 보는 것 같죠? 예, 그렇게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석은 옥석이죠, 옥석. 예. 우리 각동리 가면은 이런 석 좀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이 세필석은 참 명석이네요, 명석. 세필에 이렇게 태양이 있다는 거는 쉽질 않은 거죠. 자, 보십시오. 이렇게 분재가 아기자기하게, 자, 이렇게 수림도 들어가 있고, 저 먹으로 이렇게 그려냈지 않습니까? 추상으로. 아, 세필석 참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 사이즈가 한 65에 고가 40 정도 됩니다. 수반에 앉혀놓고 딱 볼 수 있는 석이죠.
자, 이 석은 단풍나무하고 같습니다. 자, 여기 초코석들. 자, 여기 세필석 있고, 예, 이 석은 금강호 비석입니다. 금강호 비석. 예, 금강호 비석이죠. 자, 쪼꼬석들이 이렇게 조그마한 쪼꼬석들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상당한 석들이 많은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저 안쪽에, 예. 자, 깨구리죠, 깨구리. 예. 월악깨구리. 자, 저 썩어 들어간 거 보십시오. 아, 정말 대단하죠? 제가 근접 촬영 한번 해볼게요. 아, 참 귀한 석이네요. 예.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여기 투도 있고, 예, 자연 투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석입니다. 자, 쪼꼬석. 자, 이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보십시오. 자, 이 초코 결 좀 보십시오. 아주 멋지죠? 예. 네, 서강돌. 서강 차돌이죠. 네, 옥석 변화석도 있고. 자, 여기서 노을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이즈가 큰데요. 네, 노을석이 한 점 있고. 자, 여감도 이렇게 예쁜 석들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 사이즈가 30에 한 25 정도 되네요. 네, 여감. 자, 여기도 호박석 칼라석이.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자, 여기도 이거 변화가 상당한 석이 있는데, 제가 한번 자, 보십시오. 이 패임 보시나요? 예, 아주 대단하죠? 예, 이 아래에 있는 옥석인데, 이 석도 마찬가지로 자, 기가 막히죠? 예, 나와서 자, 보십시오. 피부감도 너무 좋고 저 산경을 그려낸 걸 보십시오, 여러분. 예, 칼라도 참 좋습니다. 이게 자연입니다, 자연. 예. 자, 여기도 서강차돌. 예, 여기는 차돌 계열이 이렇게 서강차돌들. 자, 해놨고. 자, 제가 물 충전해서, 예, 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석은 쪼꼬석이죠? 예, <laughs> 쪼꼬석을 이 분재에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보십시오. 아, 참. 이 쪼꼬 결 보이시나요? 대단하죠? 예, 이렇게 자연에서, 예, 양석도 식힐 겸 또 분재하고 같이 이렇게, 예, 분재 나무가 좀 작은데 돌에 비해서는 작죠? 예. 자, 이 안에 청석 변화석이 한 점 있는데, 아, 저기, 아, 이 석도 청초코 계열인데, 자, 여기서부터, 예, 칼라석 보십시오. 이 변화석하고, 자, 이런 석은 이 나무 화석이죠. 나무 화석. 예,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있고, 예, 화석 종류도 많습니다. 이 변화석 보십시오. 예, 청석의, 예, 청석 변화석이죠. 자, 이렇게 쪼꼬석도 있고, 자, 물터치를 쭉 해놓고 한 점 한 점, 예, 보여드릴게요. 자, 쫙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예, 정말 좋은 석들, 초코석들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예, 인제, 예, 인제 그림돌인데 이렇게 바위경을 잘 그려냈죠. 자, 여기 쪼꼬 세 점을 보십시오. 예, 여기도 있고, 예, 청석의 변화석들. 자, 다 여기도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이게 나무 화석이죠?
자, 이렇게 나무 화석. 아, 이 석은 참 귀한 석인데 이 황색깔 들어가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여기도 있죠. 자, 밑에 이게 계목이 대추나무로, 큰 대추나무로 받침대를 썼는데요. 자, 화석들 종류죠. 자, 여기도 예, 이렇게 두죠. 전체 6점을 제가 보여드렸죠. 자, 여기는 진달래석도 한 점이네요. 예, 진달래석도 있고, 예, 나머지는 예, 옥동천 호박석하고 예, 초코석. 자, 쭉 다 이렇게 초코돌들이죠. 예. 자, 호박석 칼라석 보십시오. 사이즈가 딱 수석 사이즈죠. 뒤집어 놓아야 되는데, 아, 제가 스프레이하고 저 카메라를 들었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예, 자, 이렇게 구경을 시켜드립니다. 자, 여기 또 폭포석, 예, 영양 폭포석이죠. 사이즈가 한 40에 고가 30 정도 되는데, 자, 이 석은 예, 손을 댄 석이 아닙니다. 저 보십시오. 자, 밑에까지 저기 타고 내려갔죠? 예. 저기 석영질이 딱 박혀가지고, 저 7분 능선에서 폭포가 내려와서 아주 이상적이죠? 예. 우측에 이렇게 고봉이 있고, 예, 좌측으로 이렇게 능선이 완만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자, 이런 석이 다 이게 귀한 석인데, 예. 대추나무, 예, 큰 원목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화석 종류가 몇 점 있는데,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나무 화석이죠?
예, 여기 그 최성목 사장님은 원래 그 정원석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 예, 자, 수석도 이렇게 많이 하시고, 예, 정원석도 예, 몇백 점 가지고 계시죠. 예. 아마 국내에서 정원석은 강돌로서 가장 많이 예, 보유하고 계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몇백 점 가지고 있죠. 예. 자, 지금까지 제가 예, 충남 태안 예, 최성목 사장님께서 운영하는 예, 수석 그 정원석 또 부대물 이런 갤러리에 제가 예, 와서 영상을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자, 제가 아까 중간에 보여드렸던 자, 이 석 앞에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예. 자, 학이 두 마리 예, 그려져 있는 그림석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 수석의 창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강해서 멋진 영상 담아서 여러분들하고 예, 공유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예, 편안한 시간 되시고 예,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